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물어보는 거 보세요. limit 앞에 뭐 있어요? AN이 있죠. 자, 수열의 극한이에요. 자, 먼저 제가 이 문제에 대한 접근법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119 수학 수열의 극한을 보시면, 그죠? 수열의 극한 보시면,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여기 AN이 나왔다. 그 AN이 두 군데요. 등비 수열이냐? 그죠? 등비 수열인 경우와, 자, 일반적 수열인 경우, 일반적 수열. 자, 등비 수열이 아닌 경우로 보시면 돼요. 이때 물어보는 게 정해졌어요. 일반적 수열인 경우는 네 가지를 물어봐요. 1번, 2번, 3번, 4번 물어보고, 등비 수열은 세 가지를 물어봐요. 이렇게 딱 정해졌어요. 1번, 2번, 3번. 그럼 지금 같은 경우 보세요. 이 AN이 뭐야? 길이야. 길이는 대개 루트 함수죠. 등비 수열은 무슨 함수야? 일반항의 AN은 초항 곱하기 R의 n-1이죠. 무슨 함수? 지수함수죠. 그 얘는 일반적 수열이야. 그럼 일반적 수열일 때 물어보는 거 첫 번째 원소 나열형, 즉 쭉 써 A1, A2, A3 작가 AN의 점점점 이렇게 주어졌을 때 극한값. 자, 이때는 주의해야 돼요. 만약에 수열이 연속해갖고 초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연속해갖고 규칙이 있다. 그럼 뭐 쓰면 돼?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AN 쓰면 끝이야. 근데 얘네들이 연속해갖고 규칙이 없어. 그럴 때는 두 개, 2의 배수, 홀수항, 짝수항을 따져야 돼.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홀수항 A의 2n 만약에 빼기 1 이때랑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A의 2n 짝수항 둘 다 알파더라. 그럼 수렴해요. 수렴값 알파라고 얘기할 수 있어. 만약에 하나는 알파인데 베타더라. 값이 틀리더라. 그렇게 하면 얘는 수렴한다고 얘기 못해요. 이건 이제 발산이겠죠. 진동 발산. 그러니까 원소의 나열형으로 주어질 때 특히 주의해야 되고, 두 번째 이제 집합기호로 주어졌을 때, 자, 세 번째 점화식으로 주어졌을 때, 네 번째 식이나 말이나 뭐 그래프로 주어질 때 대응 방법이 틀리겠죠. 그럼 이 문제 보시면 얘 직접 구해갖고 얘를 규칙을 찾거나 그렇지 않으면 막 복잡하게 주어졌죠. 이런 경우는 점화식을 세우고 양변에 limit 취하면 끝이야. 그러면 얘 아니면 얘인데 보세요. 구하는 게 얘야. 점화식은 연속한 항 사이 관계죠. 만약에 얘였다면 점화식으로 풀었을 거야. 이거 구해라 했다면 지금 보세요. 1하고 n이야. 차이가 많이 나죠. 그게 아니에요.
그럼 얘예요. 그럼 얘를 구하려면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을 구해야 돼, 안 구해? 구해갖고 연속해갖고 규칙이 나오면 그 규칙 이렇게 쓰면 되고, 규칙이 연속하지 않으면 홀수항, 짝수항 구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틀 갖고 이 문제에 한번 적용을 해보자고요. 어쨌거나 각 항을 구해야지만이, 그죠? 일반항을 찾을 거 아니에요. 하나의 일반항으로 구성된 건지 홀수항, 짝수항으로 되어 있는 거지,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 3의 배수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3개로. 자, 어쨌든 간에 구해보자. 그러면 여기서 3부터야. 그러니까 A3, A4, A5, A6 구해서 규칙을 보자고요. 그럼 뭐부터 A3부터 구해야 되겠죠? 자, A3 구하려면 이 룰을 따라간대. 자, P1은 정해졌네. 한번 써볼까요? 자, P1은 1,1이야. 요게 이제 P1이야. P1. 자, 요 조건을 만족시키죠. 그럼 P2도 정해졌어요. 1 넣어보세요. P1, P2는 길이가 얼마? 1 나와야 되겠죠. 길이가 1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얘를 중심으로 하는 원이겠네. 원. 원 위에 있겠네. 이렇게. 됐죠? 이 위에 P2가 있어. 그죠? 자, 조건이 똑같으니까 P2를 내가 이쪽으로 잡아볼게요. 여기를 P2라고 얘기해볼게요. 이 위에 있는 것 중에 P2를 여기를 잡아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나왔네. 1 넣으면 P3가 되겠죠. 1 넣어보세요. P3는 뭘 지나고 1 넣으면 P2를 지나고 1 넣어보세요. P1, P2의 뭐에? 수직. 수직인 직선 위 중에 얘죠. P1, 1 넣으니까 P3의 길이. 자, 잘 보세요. 그럼 별것도 없어. P2를 지나고 여기를 지나고 요거의 수직이래. 그럼 얘네. 대한데 이 직선 위에 있대. 그럼 직선 위에 있는데, 자, 이 길이가 최대야. 이 길이가 최대면, 자, 최대인 건 뭐 밑으로 가도 엄청나게 최대인 건 엄청나게 많죠. 그런데 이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는 거야. 이 넣어보세요. P2, P3는 얼마야 된다? 1이야 돼. 그럼 P2, P3가 1 나올 수 있는 거, 그죠? 이 위에 있으면서 1 나올 수 있는 건 여기 위에 아니면 여기겠네. 그죠? 어느 걸 택해도 마찬가지야. 자, 편하게 이 위에 걸 택해 볼게요. 그럼 여기도 1, 여기도 1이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2가 되겠죠. 2. 요 길이네, 요 길이. 그죠? 1, 1. 그러니까 얘는 루트 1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네. 됐죠? 여기가 P3야. 돼요. 이렇게 규칙 쳤어. 자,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P4 써볼게요. P4는 P3를 지나고 P2, P3의 수직이어야 돼. 자, 여기를 지나고 요거의 수직이려면 얘겠네. 이후에 뭐가 있어야 돼? P4가 있어야 돼. 그죠? 근데 P1, P4가 최대인 경우, 최대인 경우는 많지만 누굴 만족시켜야 돼? 얘를 만족시켜야 되겠죠? P3, P4의 길이가 1 나와야 돼. 1 나올 수 있는 건 요쪽하고 요쪽밖에 없겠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P4가 있겠죠. 그러면 A4는 요거와 요 길이죠. 여기 요 길이는 2, 3이죠. 그러니까 2 루트 2의 제곱 플러스 1이네. 아니, 하나는 일로 가고 하나는 일로 가니까 이게 연속해하고 규칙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두 개인지 세 개인지 더 따져봐야 되겠죠. 이제 5를 구해볼게요. A5는 그죠? 맞죠? P5죠. P5는 자, P4를 지나고 P3, P4의 수직이면서 P1, P5가 최대인 경우. 자, 얘를 지나고 얘 수직인 거 얘죠. 그죠? 그 중에 얘를 만족시켜야 돼. P4, P5는 1 나와야 되겠죠. 이걸 만족시켜야 되겠죠. 그럼 여기 아니면 여기죠. 위로 맞출게요. 아무거나 해도 답은 어차피 똑같게 나와요. 여기네. 그죠? 요게 P5야. 근데 얘는 이 직선 위에 있죠. 왜? 2, 2니까. 규칙이 되죠. 2, 2. 기울기가 같잖아요. 여기는 1, 1. 같죠? 그러니까 이 같은 직선에 있겠죠. 얘는 루트 1의 제곱, 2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그럼 P6 해보세요. 여기 있을 거야. 그죠? 그럼 여긴 3, 2죠. 루트 얼마? 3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가겠죠. 자, 이제 규칙이 나왔어요. 보니까 한 직선은 진하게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 수열은 두 개로 구성되어 있어. 이렇게 가는 경우, 홀수 짝수로 가는 경우죠. 그죠? 하나는 이렇게 가는 경우, 하나는 이렇게 가는 경우야. 됐죠? 그러면 홀수항의 규칙을 짜자. A에 2n 빼기 1 얘를 한번 찾아보자. 됐죠? 그러면 얘는 자, 여기 1 넣어보세요. 1 넣어보면 얘가 나오죠. 여기 이제 여기다 이제 넣어갖고 규칙을 찾는 거야. 그럼 얘는 자, 규칙을 찾으면 1일 때 1이야. 1 넣었을 때 자, 근데 여기는 몇 번째 항이야? 세 번째 항이죠. 그죠? 세 번째 항에, 자, 세 번째 항에 여기 2 넣어야 되겠네. 2 넣었을 때 1 나오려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일반항. 그죠? n-1에 제곱 플러스 똑같으니까 n-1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여기 2 넣어보세요. 2 넣어보면 얘는 A3이죠. 여기 2 넣으니까 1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 되죠? 그럼 여기 5번째 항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다가 3 넣어보세요. 3 넣어보면 A5죠. A5는 3 넣어보세요. 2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되죠. 일반항 찾아서. 자, 이제 짝수 A의 2n 얘를 한번 찾아보자. 4 넣었을 때 얘 나왔죠.
그죠? 그럼 여기다 4 되려면 2 넣어야 되겠지. 1대 2니까 여기는 얼마? 오, n의 제곱. 하나 줄어드네. n-1의 제곱이 되겠네. 그럼 여기 2 넣어보세요. 2 넣어보면 2의 제곱 2 되죠. 그죠? 자, 6은 3 넣어보세요. 그럼 A6은 여기다 3 넣어보면 3의 제곱 플러스 얼마? 2의 제곱 되죠. 자, 이렇게 구했어요. 일반항. 그럼 이놈을 갖다 놓고 여기만 물어봤으면 여기다 limit 취하면 되지만 또 얘를 물어봤어. 피곤하게 연속하는 그걸 물어봤어요. 되죠? 그러면 얘도 이렇게 되는데, 그죠? 두 개로 가는 거예요. 자, 연속하는 거. 그럼 연속하는 게 얘가 홀수항일 수도 있고 짝수항일 수도 있겠죠. 먼저 홀수항부터 따져볼게요. 자, 홀수항이야. 그럼 가장 큰 게 홀수항이 되는 거예요. 됐죠? 가장 큰 게 홀수항. 그러면 그 앞에 있는 건 뭐가 되겠어? 짝수항이 되겠죠? 자, 홀수항 하나만 따지면 돼요. 여기 홀수항하고 뭘 따져야 돼? 짝수항을 따지는데 제가 제일 큰 걸 여기다 홀수항으로 한번 따져볼게요. 그러면 홀수항을 내가 얘를 쓰면 얘 하나 줄어들게끔 써야 되겠죠? 그러지 말고 어차피 n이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얘를 기준으로 쓰자. 루트 이거 계산해 보세요. N이 두 개네. 2n의 제곱, 그죠? 빼기 2n 플러스 1이죠. 그럼 그 앞에 있는 애는 얘는 n 대신 n 플러스를 넣으면 되겠죠. n 플러스를 넣으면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n의 제곱이야. 얘야. 얘 계산하면 되는 거야. 됐죠? 그러면 자, limit 복잡하니까 얘로 갈 때, 자, 루트 얼마야? 2n의 제곱 빼기 루트 2n의 제곱 빼기 n 2m 플러스 1이죠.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니까 뭐 하면 돼? 유리하면 되겠죠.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자, 유리하면 루트 2n의 제곱 플러스 루트 2n의 제곱 빼기 2n 됐죠? 플러스 1이죠. 얘 분의 여기는 빼면 얘랑 얘랑 없어지겠죠. 요거 있으니까 2n 얼마 플러스 빼기 1이 되겠네. 그럼 무한대 싸움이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이제 진하게 써볼게요. 그럼 여기는 계수 루트 2 플러스 여기 루트 2 분의 얼마 2네. 그럼 얼마? 2 루트 2분의 2야. 얘 없으니까 2분의 루트 2죠. 그러면 얘가 홀수항일 때 홀수항이고 얘는 그럼 짝수항이 되겠죠. 왜냐면 연속하니까. 그죠? 이럴 경우는 2분의 루트 2다. 그럼 거꾸로 짝수항일 경우도 얘는 안 구해도 돼. 아까 전에 설명드렸잖아요. 얘가 분명 수렴하니까 수렴값 구하라 그랬죠. 그럼 이쪽에서 얼마가 나오면 가장 높은 거, 가장 앞에 있는 거, 얘가 만약에 홀수가 가장 큰 걸 따진 거예요. 여기 두 군데가 얘가 2분의 루트 2가 나오면 여기 짝수항 따질 때도 얼마다? 2분의 루트 2가 나올 거다. 서로 같아야지 수렴하겠죠. 그래서 몇 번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수열이 두 개로 구성돼 있어요. 두 종류 수열로 구성돼 있어. 그래서 두 종류 수열을 구했어. 그죠? 만약에 그냥 얘만 구하라. limit n equal 무한 들어갈 때 an을 구하라. 그렇게 하면 여기다 limit 취하고 여기다 limit 끝인데 이게 수렴값이 없으니까 요런 꼴로 낸 거야. 요런 꼴로 낼 때 여기가 홀수항이 제일 크면 연속하니까 얘는 짝수항이 될 거고, 그죠? 됐죠? 얘가 짝수항 되면 얘가 홀수항 되고 두 군데로 가겠죠. 어차피 수렴값 가지려면 얘가 내가 구한 게 얘가 2분의 루트 2면 얘도 얼마일 거다? 2분의 루트 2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수렴값이 나오겠죠. 요게 이렇게 답 고르면 끝이죠.